우리는 땅과 땅의 핍박을 잘 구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땅이라는 것은 하늘도 아니요 바다도 아니요, 하늘과 바다의 중간에 있는 그런 악의 세력을 말한다. 그래서 땅의 세력이라는 것은 아주 그 세상 사람들이 선이라고 하고 추앙하는 공자, 석가, 마호메트, 윤리가, 도덕가들의 가르침을 땅의 핍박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세 심화를 당할 이때에 사람들이 종교는 다 같은 것이다. 천국 가는 길만 다르지 다 천국에서는 다 이렇게 하나로 화목한다. 그렇게 말하는 것에 그 이방 종교나 유교나 불교나 윤리 도덕가의 가르침은 타락한 인간에서 나온 지능이기 때문에 영생하는 말씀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요 영생하는 말씀이 주께 계시오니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영생하는 그런 말씀이다. 영생하는 씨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렇게 영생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씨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 영생하는 온전하신 하나님께 입에서 나온 말씀과 어떻게 첫 아담의 후손으로 타락한 인간에게서 나온 말이 같을 수가 있는가? 그건 다르다. 여러분, 씨라는 것은 그 물을 갖다가 독사가 먹을 때에 사람을 죽이는 독이 생산되는 것이요. 그 물이 양이나 검은 소가 먹을 때에 인간을 살리고 복되게 하는 젖이 생산이 되는 줄 믿으실 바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씨의 중요성, 영생하는 씨요 영원히 복되게 하는 씨는 창세 영원 전에 자존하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말씀만이 영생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우리는 아주 창세전에 자존 홀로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영생하는 자로 택하시고, 택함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혀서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참 사람이시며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혀서 참 사람이시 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와 예수와 같이 되게 하는 이런 것을 온전하신 하나님의 온전한 지혜와 지식과 예정 설계하셨다. 예정하신 대로 창조하셨다. 1차 창조물은 가분성과 가사성이 있는 것이요, 1차 창조물은 재창조를 위한 예비 창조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 그래서 1차 창조물이 강한 가분성 가산성에서 죄를 범했지만은 2차 창조물을 강한 재창조하는 영생하시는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강한 주님의 모든 죄를 멸하고 죄를 멸하는 사죄의 은혜를 주시고 불의를 멸해서 아주 의롭게 하시는, 죄와 불의를 멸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서 영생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도 영생과 영복을 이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사렛.